네, California Dreamin' 예, 전주 부분인데 capo는 그냥 일 프렛에 꽂을게요. 이 상태에서 자, 악보에 나와 있는 대로, 타법에 나와 있는 대로 A 마이너스 이 번 줄을 뗀 상태에서 사, 삼, 이, 삼 치죠. 그 다음에 이 번 줄 셋째 칸 레, 도, 시, 여기가 점 팔 분음표로 딴, 딴, 딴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천천히 해보면 자, 두 번째 마디에서 그 상태 그대로 이 번 줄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일, 이 번 동시에 쳐요. 사, 삼 치고 그 다음에 일 번 줄 일 프렛 팔을 누르면서 up. 그래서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이 번 줄 셋째 칸, 그 다음에 삼 번 줄 치고 다시 한번 둘째 마디는 세 번째 마디 A 마이너 잡은 상태에서 다시 이 번 줄 셋째 칸 떼고 그 다음에 이 번 줄 마저 떼고 그 다음에 삼 번 줄 떼고 세 번째 마디는 이렇게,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마디 E sus four를 이렇게 예, 셋째 칸 오 번 줄, 아니, 오, 예, 삼 번 줄에 오 플랫, 아니, 사 플랫 참. 그 다음에 예, 사 번 줄에 육 플랫 이 상태로 예, 다시 한번 천천히 연결해 보면 자, 그래서 노래까지 연결해 보면 팔 비트 슬로우 곡이니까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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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인데요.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. On the leaves are brown and the sky is gray. I feel for. 자, 여기까지.